안녕하세요. 저는 두라입니다. 제가 발표할 것은 제가 만든 책입니다. 이 책은 제가 좋아하는 닌텐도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에 대한 책인데요. 첫 번째는 마리오가 버섯왕국에 있었는데 쿠파 배를 가서 피치공주를 쿠파가 잡아가는 내용입니다. 그 다음부터는 쿠파, 마리오와 캐피의 여행이 되는데요. 캐피는 마리오의 특별한 모자고요. 그리고 캐피 능력이 있습니다. 캐피 능력이 하면 모자를 던지면 그 맞는 적에게 마리오가 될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질문해 주세요.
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줄 수 있나요?
네, 다 완성은 못했어요.
어, 글씨 많이 썼네요.
그럼 캐피가 쿠파한테 던져줘도 마리오가 될 수 있나요?
네.
오.
어, 왜 슈퍼마리오 책을 만들, 만들 생각을 했어요?
재밌고 여행이 흥미로워서요.
마리오랑 마리오랑 싸우면 누가 이기나요?
둘 다 즐거요.
뭐 앞에 출판사 이름은 뭐고 가격은 얼마라고 썼나요?
출판사 이름은 시공진이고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.
와우.
시공주니어군요.
언젠간 책을 다 완성하면 막 채색 그림 아니 책 색채도 하고 그러고 싶나요?
아, 네.
네, 저는 슈퍼마리오가 어떤 캐릭터인지 몰라서 그런데 조금만 슈퍼마리오가 어떤지 소개를 해줄 수 있나요?
슈퍼마리오는 그 슈퍼마리오 게임 많이 있고 그다음 닌텐도에 많이 또 있어요. 슈퍼마리오 닌텐도도 있고 그다음 여러 개의 게임들이 있어요. 그리고 슈퍼마리오는 마리오는 거의 모, 마리오 게임에서 모든 마리오 게임에서 거의 다 주인공이에요.
어떻게 생겼어요?
어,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.
집에 슈퍼마리오 책 말고 다른 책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?
아니요?
첫 작품인가요?
네.
아까 모자를 던진다 그랬는데 그게 무슨 얘기예요?
모자를 던지는 새로운 능력이 있어서 모자를 던지면 모자를 던진 적에 그 적이 맞으면 캐피가 되고 그리고 되는 적도 있고 안 되는 적도 있어요.
음.
캐피가 되면 뭐가 좋은 거예요?
캐피가 있어야지 뭐 위로 잘 올라가고 그다음 전기줄도 타고 그래요.
아, capacity를 말하는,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?
네.
아.
음.
나중에 책 완성하면 진짜 다른 사람한테 팔 생각 있어요?
네.
오, 할 생각 있대.
다른 질문 없으면 수고했습니다.